오랜만에 예쁜 척 하려니 너무 힘들었어요. 정말 오랜만에 찾아온 메이크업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토너 패드를 사용해 피부결대로 닦아줄게요. 더마토리 시카 토너 패드인데 이번에 리뉴얼된 제품으로 구매했어요. 사각형의 거즈 패드라서 거즈면으로 닦아주면 얼굴 진정과 보습이 잘 느껴져서 요즘 잘 사용하고 있는 토너 패드예요. 피부 결대로 닦아준 이후에 흡수시켜 마무리할게요. 다음은 메이크프렘 soothing 앰플인데요. 역시나 진정에 도움이 되는 수분 앰플이에요. 수분감이 가득하면서도 끈적임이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가 되어 수부지인 제 피부에 아주 괜찮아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수분크림은 아벤느 제품 사용해줄게요. 날이 더워져서 그런지 젤 타입의 수분크림을 찾게 되는데 아벤느 젤크림이 요즘 제 얼굴과 궁합이 아주 잘 맞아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 보여드린 세 가지 스킨케어 제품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창 피부에 뭐가 많이 나서 진정과 보습에 초점을 맞춘 제품들만 사용하고 있는 요즘이에요. 쏘내추럴 파우더 포름 모즈 픽스 쿠션 세미 매트 사용해줄게요. 기존에도 쏘내추럴 쿠션을 너무 잘 사용했는데요. 이번에 나온 새로운 쿠션인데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나왔더라고요. 자외선 차단, 미백, 주름 개선의 3중 기능성 제품이에요. 자외선 차단도 잘 되어서 따로 선크림을 바르지 않고 단독으로 사용해주고 있어요. 모공이나 요철을 커버해주는 게 뛰어나고 색상도 아주 화사하면서 뉴트럴한 느낌으로 잘 나왔더라고요. 세미매트한 마무리감이라 따로 파우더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고 은근하게 속광이 올라오는 편이라서 너무 매트하고 답답하지 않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어요. 세미매트하기 때문에 기초를 탄탄히 해서 발라줘야 하는 것만 유의하면 수부지나 지성분들이 쓰기에 아주 좋은 쿠션이에요. 아임미미 쉐딩 제품으로 코를 만들어줄게요. 뉴트럴한 컬러의 쉐딩인데 은은한 색감이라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듯해요. 초코향이 은근하게 나는 것도 사용하면서 즐거움 중 하나였어요. 노즈 쉐딩은 여전히 어렵지만 코를 세워야 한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정성껏 쉐딩을 해주세요. 턱과 헤어라인도 가볍게 터치해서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제 눈썹을 그릴 건데요. 저는 여전히 눈썹 그리는 게 어려운데 대칭 맞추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눈썹 문신을 해볼까 싶은데 한번 하면 또 눈썹 모양을 쉽게 바꿀 수가 없으니 또 망설여지더라고요. 아무튼 최대한 대칭을 맞춰주며 열심히 눈썹도 창조해줬어요.
뷰러로 속눈썹을 올려줍니다. 라네즈 뷰러가 가장 잘 맞아서 계속 사용 중인데 조금 더 찰떡인 뷰러를 만나고 싶어요. 웨이크메이크에서 정말 마음에 쏙 드는 베이지 팔레트가 보여서 오늘은 이 팔레트 하나만 사용해 아이 메이크업을 해줬어요. 아랫줄에 4가지 색상을 이용했는데 역시나 팔레트라 그런지 조합이 아주 쉽더라고요. 음영이 차곡차곡 쌓이는데 노란빛이 도는 베이지가 아니라서 저처럼 쿨톤이지만 베이지 포기할 수 없어 하는 분들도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라인은 요즘 붓펜 라이너를 사용하는데 머지 제품이 괜찮다고 해서 브라우니 색상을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눈꼬리를 날렵하게 빼서 그려주기 좋은 탄력 있는 붓펜이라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건조 속도도 빠르고 번짐도 적어서 앞으로 잘 사용할 것 같아요. 마스카라는 롬앤 제품이에요. 저는 볼륨 마스카라만 좋아하는 편인데 처음에 이거 썼을 때는 별론데? 했었는데 다시 써보니까 괜찮아서 자주 사용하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어플리케이터가 커브 타입인 게 좋은데 이건 그냥 일자로 된 게 좀 아쉬운 부분이기는 해요. 블러셔는 제가 누디한 메이크업 할 때 자주 쓰는 크리니크 핑크 허니팝이에요. 핑크 베이지 느낌이라서 차분하면서도 혈색이 느껴지는 색감에 수채화 발색이라 언제 발라도 매력적이더라고요. 저는 얼굴이 긴 편이라 블러셔를 가로로 길게 발라주고요. 바른 이후에는 블러셔와 쿠션의 경계를 무너뜨리기 위해 아까 사용한 쏘내추럴 쿠션 퍼프를 이용해 가볍게 두드려서 마무리해줄게요. 하이라이터는 스킨 베이지 느낌으로 올려줄게요. 아까 쉐딩으로 콧대를 세웠으니 양각을 줘야겠죠? 콧대와 광대 위쪽을 살짝 쓸어서 볼륨감을 더해줄게요. 입술은 촉촉한 컬러 립밤을 사용해줄게요. 색감도 제가 좋아하는 핑크 베이지 색감에 촉촉한데 발색도 선명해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강경 매트파인데 이 립밤 만나고 저의 강경한 마음이 무너졌어요. 오늘 이렇게 베이지 메이크업을 완성해봤어요. 여름이지만 포기할 수 없는 베이지 컬러로 차분하지만 조금은 생기 있는 느낌으로 마무리해봤어요. 여전히 예쁜 척하는 건 어렵네요. 메이크업 영상도 자주 가져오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만나요.